책상 위 서류, 더는 굴러다니게 두지 마세요. 루미나D 킹꽂이 하나면 깔끔하게 정리 끝. 다양한 색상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낼 수 있어요. 튼튼한 건 기본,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책상이 늘 깨끗하답니다. 중요한 서류, 종류별로 척척 정리하고 인덱스 기능으로 원하는 걸 바로바로 찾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. 루미나D 킹꽂이로 업무 효율 확 높여보세요. 다양한 컬러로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래오래 쓸 수 있어요. 넉넉한 수납 공간에 빠른 서류 찾기 기능까지. 직접 써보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? 집 책상 정리하려고 킹꽂이 샀는데 대만족. 아이들 참고서나 문제집 정리해도 딱이고 색깔별로 정리하니까 아이들도 알아서 정리하더라고요. 디자인도 예뻐서 책상이 확 살아나는 느낌. 튼튼해서 오래 쓸 것 같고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어요. 사무실에서 쓸 서류 정리함으로 샀는데 퀄리티가 생각보다 훨씬 좋아서 놀랐어요. 튼튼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사무실 분위기랑 잘 어울려요. 서류 종류별로 정리해두니 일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책상도 깔끔해져서 너무 만족스러워요. 가격 대비 최고.